안녕하세요. DUGAK에서 수학 가르치고 있는 이치옥입니다. 반갑습니다. 지금부터 이 학기 중간고사 대비를 위한 저의 반 커리큘럼을 소개를 한번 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제 소개부터 먼저 드려보면요. 저는 수업 자체를 고등학교 이 학년하고 삼 학년 대상으로만 수업을 진행을 하고 있어서 일 년 내내 수학 일, 수학 이, 확률과 통계, 그리고 미적분 수업을 일 년 내내 하고 있습니다. 그걸 먼저 말씀을 드린 이유는요. 어, 저는 그 수능에 등장하는 문제들을 가장 기초부터 끝날 때까지 일 년 내내 수업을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 아이들이 그 수업을 따라가기 위해서 처음 시작할 때는 어떻게 해야 되며 완성될 때는 어떻게 하는 방법을 머릿속에 넣어놓고 교재의 흐름을 갖다 만드는 것도 당장에 눈앞에 보이는 것을 해결하기 위하게 해결을 위해서 문제를 만들기보다는 어, 멀리 봐서 우리가 당장의 내신의 결과를 만들긴 하지만 수능까지도 활용도 높게 공부를 연속적으로 할 수 있게 그것에 맞춰서 수업을 진행하고 있으며 연습을 시키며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 이야기를 먼저 드려보고 싶었고요. 그 다음에 수학이라는 부분이 이제 수능에 나올 때 수학일에 비해서는 상당히 조금 더 어, 응용된 문제들, 어, 접근할 때 생각을 해야 되는 문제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번 이 학기 중간고사 대비할 때 제 수업이 어느 정도 도움이 될지 장점이 있을지를 한번 좀 지금 설명을 한번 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어, 수업 반 자체를 두 개의 반으로 만들어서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월, 금의 정규반이 수업이 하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일요일 오전 아홉 시에 그 다음에 수업을 하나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그 두 수업의 공통점 그리고 차이점, 우리 아이가 뭐가 맞을지에 대한 설명을 간략하게 드려볼 수 있도록 할게요. 어, 첫 번째로는 공통점을 말씀을 드려보고 싶은데, 공통점은 월요일, 금요일 날 하는 수업이나 일요일이나 전부나 수업 방향 자체나 사용하는 교재가 동일합니다. 그러면 월, 금에 다루는 문제들이 쉬운 걸 다루고 일요일 날 다루는 게 어려운 걸 다루는 거냐? 그렇게 구성되어 있는 건 아니고요. 그 다음에 자세하게 월요일, 금요일은 추가적인 설명이나 개념 설명이나 좀 더 자세하게 하며 그것들 연습시킬 수 있게 문제를 기본 예제도 좀 더 풀어주고 응용된 예제도 좀 더 풀어주는 과정으로 내용들은 진행이 됩니다. 그러면 일요일 반은 그 월요일, 금요일 나간 자료들을 합해서 한꺼번에 나가는 자료로 돼서 아이들이 주 일 회 어, 중요 포인트만 수업을 듣고, 뭐 중요 포인트만 듣다 보니까 당연히 난이도는 어, 쉬운 것보다는 쉬운 거는 안다는 전제하에 조금 더 응용해야 되는 문제, 아이들이 좀 대비해야 되는 변별력 있는 문제 위주로 설명을 좀 드려보고, 그 다음에 자료 같은 건 일주일 동안 아이들이 어, 그 내용들 푸는 것을 한번 압축해서 듣고 풀어볼 수 있게, 자료는 동일하게 나가는데 어, 월금은 두 번에 걸쳐 나가는 것을 일주일에 한번 풀 수 있게 압축해서 나간다. 이렇게 내용을 봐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어, 수업 자체는 월금은 아이들이 단원별로, 테마별로 좀 정리하기 좋게 처음 테스트, 차이점 이제 말씀드려볼게요. 어, 테스트 자체가 월금 반은 단원별로 중간고사에 나오는 내용을 테스트에서도 점검을 해주는 단계가 앞쪽에 들어가 있는 반면에 주 일 회 수업은 수업 회차 자체가 여섯 번 정도로 구성이 돼 있어요. 뭐 직보를 따로 빼놓으면 여섯 번 정도가 될 건데 그 회차 동안 우리 아이들이 실전 경험을 기를 수 있도록 일 회차부터 중간고사 전범위를 대비할 수 있는 테스트로 구성이 돼 있다. 그래서 차이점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월금은 단원별 테스트로 아이들을 체크를 한 후에 꼼꼼하게 좀 정리를 한 후에 그 다음에 내용이 다 나가면 그 다음부터는 중간고사 범위 테스트로 내용이 바뀐다. 하지만 일요일 반 자체는 주 일 회로 이루어져 있고 테스트 볼 시간 자체가 한정되어 있다. 그래서 첫 해부터 전범위 테스트로 내용을 봐보고 적응할 수 있게, 바로 실전 능력을 볼 수 있게 우리 아이들이 수학투에 대해서 중간고사 범위에 어느 정도 내용이 있고 그 다음에 주 일 회로서 조금 어, 변별력 있는 문항 위주로 수업을 진행하고 실전 연습 위주로 진행을 하고 싶으면 일요일 반을 추천을 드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수업 자체가 어, 그래도 우리 아이가 수학을 하는데 일주일에 한 두 번 정도 와서 관리도 하고 질문도 하고 테스트도 보고 꼼꼼하게 내용 보고 주 이 회로 끊어서 어, 단원별로 연습을 하는 것들을 원하시면 월금반이 조금 더 효율적일 거고, 이제 우리 아이가 어, 수업을 딱 이제 많이 들어봤고 연습을 해야 되는데 좋은 자료와 방향을 제시한 것을 좋은 자료와 함께 어, 일주일 동안 혼자 연습을 해보고 중요 포인트들만 수업을 들어보고 싶은 그런 반을 원하신다면 일요일 반을 추천을 드립니다. 네, 그래서 어, 실제로는 이제 뭐 쉬운 반, 어려운 반 이런 쪽으로의 말보다는 자세하게 하는 반, 중요한 것만 하는 반, 요 정도의 느낌이 좀 더 좋을 거고요. 당연히 어, 수업은 월금을 듣는 친구들이 조금 더 목표는 일 등급 완성으로 되어 있을 거고, 아, 일요일 반의 명칭을 좀 더 붙여본다면 어, 백 점 완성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전체적으로는 여기 포인트대로 수업들은 아마 진행이 될 거고요. 어, 일 등급 완성반은 그래도 어, 심화 문제나 응용 문제가 좀 더 많이 섞여 있을 거다. 개념반에서 이야기를 드렸던 것들, 그 다음에 심화반에서 들어가는 것들, 뭐 이건 아까 말씀드렸던 걸로 얘기가 끝날 것 같아요. 자, 제 수업에 대한 장점 한번 먼저 말씀을 드려볼 수 있도록 할게요. 문제는 교과서 예제에서 수능 고난도 문항까지 항상 제가 어, 무슨 설명회를 하든 우리 아이들에게 또는 어머님들께 말씀드리는 것은 똑같습니다. 어, 쉬운 문제와 어려운 문제가 있다. 이 느낌이 가장 강하게 드는 과목이 수학이예요. 그러면 쉬운 문제와 어려운 문제의 가장 큰 차이점은 내가 쉬운 문제를 풀 수 있는 방법으로는 어려운 문제, 풀리지 않을 때 어려운 문제라고 이야기를 한다. 그래서 우리 아이들에게 항상 강조하는 말, 문제가 쉬운 문제와 어려운 문제로 진행되면 안 된다. 문제는 어, 간단한 문제와 복잡한 문제로 진행이 돼야 된다. 차이점을 말씀을 드려볼게요. 차이점은 접근 방법의 차이입니다. 쉬운 문제는 계산으로 풀고 어려운 문제는 원리를 생각한다. 이래버리면 어려운 문제 연습을 언제 할 수 있을까요? 어려운 문제는 문제가 어려워서 연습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항상 제가 아이들에게 말하는 방법, 교과서 예제를 풀고 계산이 보이더라도 연습을 해야 된다. 계산이 좀 쉽게 되어 있으니까, 계산으로 풀 수 있으니까 우리 아이들이 마음이 좀 편해져요.
그 편해지는 문제에다가 생각하는 방법을 더 씌워서 연습할 때, 계산 문자를 볼 때 급하면, 시험 볼 때 급하면 당연히 답을 빨리 내야 되겠지만 그게 아니라면 계산 문제를 보면서도 이 단원이 원하는 것이 무엇인가를 생각하고 연습을 하다 보면 우리 느낌상 쉬운 문제와 어려운 문제가 아니라 간단하게 써져 있는데 그 단계가 좀 복잡해진 문제, 이렇게 접근을 하는 거다, 이렇게 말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단원 간에 계산적으로 내용을 접근하기보다는 생각하는 원리를 좀 알려주고 생각하는 원리로 아이들에게 테마별 수업들을 진행을 해요. 그래서 교과서 예제부터 출발하다 보니까 내신을 탄탄하게 준비를 하다 보면 결국은 이제 삼 학년에 올라가서 수능 준비할 때 기반이 될 수 있게 계산 따로, 그래서 내신은 따로 수능은 따로가 아니라 어, 이 학기 때 수업을 좀 탄탄하게 준비했더니 수능에도 도움이 됩니다. 이 완결성에 초점을 맞춰서 수업을 진행을 하고 있고 이번 특강도 그렇게 진행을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 아이들은 그 방향 자체가 확실히 어, 연습하면 되겠구나라는 확신을 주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현재로서는 그 여름방학에 듣던 친구들은 그대로 그래도 이 방법대로 연습하고 싶어요 라고 하면서 수업을 신청하고 있습니다. 자, 그 말을 또 그대로 이어서 보면요. 어, 수업을 선택하는 기준은 어, 세 가지가 있을 거예요. 아마도 첫 번째로는 당연히 방금 말씀드렸던 강의력에 관련된 걸 거고, 두 번째는 우리 아이들이 그렇게 배웠지만 그것을 효율적으로 연습하기 위해서 필요한 교재가 있어야 될 거예요. 시중 교재는 당연히 우리 아이들이 강의를 들은 걸 목표로 하지 않기 때문에 그냥 문제가 섞여 있어서 쉬운 문제, 어려운 문제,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문제 이렇게 진행이 되는 반면에 저는 제가 그 수업 방식을 교과서 예제부터 준비를 하듯이 연계돼서 내신 문제와 수능에서 나왔던 문제들을 같은 접근 방법, 테마별로 엮어서 교재를 만들고 그 교재에 맞춰서 우리, 우리 아이들에게 연습을 시킬 수 있는 워크북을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는 강의를 할 때 우리 아이가 계산 위주로 생각하는 게 아니라 어, 접근법 위주로 생각할 수 있도록 강의를 하고 그 단어를 다시 한번 정리를 꼼꼼하게 하며 거기 나타날 수 있는 걸 연습할 수 있게 자체 교재를 준비를 했는데 이 부분이 테마별로 아마 구성이 돼서 어, 최근에 등장했던 어, 모의고사나 또는 내신에 나왔던 문제들을 어, 접근 방법에서 푼다가 아니라 이 접근 방법을 사용한다, 이런 방법들로 수업을 구성해서 진행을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어머니들께서 선택해야 되는 세 번째 내용은 아마도 관리가 될 거예요. 결국 내신은 우리 아이가 수학적인 머리가 좋은가가 아니라 꼼꼼하고 체계적으로 연습했는가가 관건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걸 정확하게 할 수 있는 강의와 연습할 수 있는 교재, 그리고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 넘어왔을 때 방금 말씀드렸던 내용 넘어와서 이제 관리적인 부분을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저는 수업을 계속 진행함에 있어서 혼자 수업을 진행하고 있지 않습니다. 저하고 교재 연구를 같이 하고 있으며 그리고 상담을 맡아서 해주고 계시는 수업 연구실장님이 계십니다. 수업 연구실장님의 역할은 철저하게 우리 아이와 우리 학부모와 저를 연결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 아이가 더 필요한 자료, 보충해야 될 자료를 챙겨주기도 하며 문제를 한번 꼼꼼하게 보고 어머니들과 피드백을 하며 우리 아이들이 들었던 반응을 저에게 전달해주는 역할을 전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저하고 손 같이 일하게 된 지는 한 사 년 정도가 이제 꽉 차서 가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 최대 장점은 제가 할 수 있는 일이 있는 반면 제가 몰입해서 하고 우리 실장님이 할 수 있는 일이 있고 그것들이 시너지가 좀 발생을 하기가 상당히 좋습니다. 제가 설명을 하면 설명한 방법이 있을 거고 그 설명한 방법을 다 알고 계세요. 그러다 보니까 저는 강의에서 만들어가는 입장이 되면은 보충하고 보완하고 우리 아이들과 이 상호 협력하는 관계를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전체적으로 수업을 제가 진행을 하고 방향을 보지만 그걸 좀 편하게 소통하는 역할을 우리 실장님이 같이 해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월요일이나 금요일 날 수업을 진행을 할 때 수업을 진행을 해보면요. 이렇게 넘어왔을 때 어, 마지막 단계에 시간표 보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데 어, 정규반, 실력반의 수업은 그 앞 시간에 어, 질문할 수 있는 시간들이 만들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일요일 반도 오전에 수업을 진행을 했는데 일요일 낮 시간에 두 시에서 다섯 시까지 또 클리닉이 완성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 클리닉이라는 부분 자체가 그냥 수업을 배웠으니 각자 문제집 갖다가 푼다 이런 느낌보다는 수업의 방향이 수업을 들었을 때 조금 더 테마별로 정리하고 효율적으로 갈 수 있는 방법을 배웠으니 그걸 연습할 수 있는 교재로 연습을 좀 해보고 그 같은 접근 방법으로 쉬운 문제, 어려운 문제가 아니라 간단한 문제, 복잡한 문제로 똑같은 접근 방법을 해보자. 근데 간단한 문제에서 복잡한 문제가 됐을 때 너희가 좀 의문점이 생기면 클리닉 시간을 활용해서 질문을 한번 해결해보자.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그 부분을 전담해 주시는 연구실장님이 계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수업에 질문을 할 때도 더 편하게 이야기할 수 있으며 더 효율적으로 모든 관리를 좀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 카카오톡에다가 어, 이치옥 수학연구소라는 채널을 열어놨어요. 거기 보면은 어머니들께서 언제나 편하게 소통도 할 수 있을 거며 거기는 이제 정보들, 반에 대한 정보나 그런 것들이 항상 열려 있습니다. 그래서 그쪽에다가 문의를 주셔도 되고 아니면 직접, 직접 이 카카오톡 채널 이치옥 수학연구소를 이용해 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밑에 전화번호, 연구소 전화번호가 남아있어요. 여기다가 좀 더 궁금한 사항들, 상담 요청들 남겨주시면 언제든지 상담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어, 지금 제가 어, 시작하는 날짜 말을 안 드렸는데 어, 십팔 일 날 월금반 수업은 금요일 날 개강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일요일 날, 십삼 일 날, 일요일 날 어, 주일에 반의 수업들은 개강이 될 겁니다. 자, 마지막 인사말. 어, 제가 수업 자체를 이 학년, 삼 학년으로만 대상으로 수업을 진행을 합니다.
아, 수업 자체가 당장의 결과를 만드는 것이다. 당장의 결과에서 가장 효율적인 방법으로 수업을 진행을 하고 있도록 준비를 하고 있으며, 그 다음에 그 결과가 연습한 것이 따로 버려지고 새롭게 준비하는 게 아니라 수능까지도 준비할 수 있도록, 거기에 탄탄한 기반이 될 수 있도록 수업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머니들께서 어, 제 수업을 선택할 때 도전이라는 느낌이 아니라 어, 성공을 위한 투자라는 느낌으로 수업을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믿고 맡겨주시면 결과로 답할 수 있도록 준비합니다. 감사합니다.